어, 일단 피코랑 파보 같은 경우에는 얘들은 블루제이를 쓰는데, 어, 얘들 같은 경우에는 블루제이를 쓰기 때문에 블루제이로 이제 비품을, 그러니까 전원을 꽂았을 때, 자, 한번 꽂아볼게요. 일단 네, 이런 소리가 나오죠. 원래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 이 소리가 이제 모터에서 이제 출력이 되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은 기체들은 그만큼 소리가 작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소리에 대한 변경을 이제 하고 싶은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그렇고. 그래서 환자님도 해드리고 뭐 그랬는데, 일단 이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일단 이 유에스비, 파보나 피코에서 제공되는 이 유에스비를 먼저 컴퓨터랑 연결해줘요. 일단 커넥터를 본체에 꽂고, 그 다음에 얘는 C이기 때문에 커넥터를 연결해주고, 맹 베타플라이트 연결하듯이 연결됐죠. 연결됐고, 이게 하는 김에 지금 그것도 같이 세팅하려고 하거든요. 그 얘들이 지금 블루제이가 블루제이를 쓰는데, 어, 원래 이게 사십팔, 사십팔이 먹혀 있어야 되는데 얘들 보면은 사십팔이 안 먹혀 있거든요. 안 먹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구글에서 일단 블루제이라고 쳐주세요. 블루제이라고 치면은 파랑새거든요. 블루제이가. 이 아이콘이 있는 게 블루제이인데 안 보이구나. 네, 이런, 잠깐 화면 조정 좀 하고 이어서 말해드릴게요. 일단 구글에서 블루제이라고 입력을 하세요. 입력을 하고 치게 되면은, 어, 이 아이콘이 있는 게 블루제이인데, 이 밑에 보면은 이에스씨 Configuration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가고 여기서 커넥트를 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Read Setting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왼쪽에 아까 보면은 뭘 읽고 있다, 뭐 포트 몇 번을 읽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사 번까지 이에스씨를 읽고 나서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뜨는데 어, 일단은 일단 얘들이 제가 이걸 미리 했잖아요. 했는데 얘들이 원래는 사십팔이 기본 세, 디폴트 값인데 사십팔이 안 먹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럴 때 어떻게 해주냐면은 여기에 다시, 다시 할게요. 많이 눌러버린다. 네, 이게 이에스씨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현재 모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델명이라고 보시면 되고 씨엑스 칠십 이게. 그리고 옆에 보면은 블루제이 그 뒤에 보면은 영 점 일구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영 점 일구, 영 점 일구 이게 버전이에요. 버전이고 이 오른쪽에 있는 게 킬로헤르츠가 이제 진동수라 그래야 되나 주파수라 그래야 되나 필터, 필터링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아마 안 돼 있을 거예요. 십육 버전도 십육에 이게 아무것도 안 돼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바꿔주냐면은 Flash firmware to this 이에스씨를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따로 딴 건 안 건드려도 되는데 밑에 Select 버전을 이제 십구 점 이로 맞추고 그리고 Select 피더블유엠 Frequency를 이제 사십팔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플래시 하면은 이렇게 로딩이 올라가고 있죠. 이게 이십사가 이제 레이싱, 그리고 사십팔이 그냥 노멀한 기체들, 그리고 이제 구십육이 좀 하드하게 이제 모터가 견딜 수 있는 것들이 보드랑 모터를 좀 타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구십육을 쓰는데 구십육으로 바꿔갖고 쓰시다가 탔다는 분들이 후기가 많아갖고 웬만하면은 사십팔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구십육은 피코나 파보 이십에 쓰시면은 이게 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주의하시고 이제 일 번이 끝났고 저는 이게 지금 다 막 세팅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도 같이 한다고 생각하고 일일이 다 할게요. 지금 일 번 끝났고 이 번 지금 세팅 중이고 이에스씨 이 번에 대해서 지금 업데이트가 올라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한 개 한 개씩 사 번까지 다 바꿔줘야 돼요.
이걸 바꾸고 나서 약간 진동이나 필터링이 강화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해주시면은 좋은 세팅인데 이거를 구십, 욕심내서 구십육으로 하시면은 하느니 못하다, 피코나 파보에는. 그렇게 명심하시고 사 번까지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삼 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처럼 이렇게 웹으로 쓰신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바꾸기 때문에 멜로디를 이렇게 아이콘으로 따로 빼놨거든요. 따로 빼놓을 수 있는 게 있어요. 홈페이지 보면은 웹사이트에. 그래서 그렇게 쓰셔도 되고, 뭐 저처럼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블루제이 검색하셔갖고 이에스씨 configuration 들어가셔갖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동일한 버전, 동일한 frequency로 업데이트를 해주세요. 이거는 뭐 따로따로 이십사로 쓰시는 분도 있고 뭐 그런데 사십팔로 저는 통일을 하는 편이거든요. 보통 사십팔이 제일 무난합니다. 아무튼 꼭 버전 십구 점 이에 사십팔, 버전 동일, 주파수 동일 이렇게 맞춰주세요. 지금 네 개가 다 끝났고, 이러면 이제 필터링 세팅이 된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밑에 보면 라이트 세팅이라고 있죠. 여기 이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에 read setting 누르면은 이게 다시 이렇게 뜨면 정상적으로 되는 거고, 이렇게 disconnecting 하고 다시 con, connecting 하면은 read setting을 눌러보면은 이에스씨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영 점 일구 버전 이상 올라갔고 사십팔 케이 헤르츠가 돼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어, 여기서 또 건드릴 수가 있는 게 이런 모터 방향도 건드릴 수 있는데, 어, 이건 따로 안 건드릴게요, 저는. 그리고, 어, 오늘 이거 연결했을 때 이제 부팅음을 들리게 하고 싶잖아요. 이런 파보나 피코 같은 경우에 부팅을 바꾸는 걸 이제 세팅을 할 건데, 이것도 메인 여기서 진행을 합니다. 여기서 오픈 멜로디를 눌러주세요. Open Melody Editor를 켜고 이렇게 보면은 막 프로파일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블루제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이 프로파일 중에서 어, 마음에 드는 거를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뭘 하지?
모차르트 터키 행진곡 이걸 할게요. 이걸 하고 이제 확인하는 게 노래를 듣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플레이어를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이 스피커가 헤드폰이 연결돼 있구나. 네, 이런 것도 있고 단일 이에스씨 하나만 재생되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네 개인데 저는 일단 이게 마음에 드니까 accept를 눌러주세요. accept, accept, accept 각각 다 accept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Write Melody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세팅 끝난 겁니다. 좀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다 세팅 끝난 거고, 어, 그리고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어, 뭘 하지? 슈퍼마리오? 어, 슈퍼마리오. 네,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 슈퍼마리오. 여러 가지가 많더라고요. 뭐 스타워즈 제국의 행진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이런 거 마음에 드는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골라가지고 그냥 하고 나서 꼭 accept를 각각 눌러준 다음에 Write set, Write Melody를 눌러주시면은 조금 기다리면은 세팅 끝난 거고, 이제 세팅 다 끝났으니까 close 할게요. Close 하고 다음에 disconnecting을 눌러주고 얘를 전원을 넣어 볼게요. 이제 아까 저는 터키 행진곡으로 바꿨죠. 모차르트. 아, 일단 유에스비를 뺄게요. <laughs> 얘가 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부팅음이 안 들리는 게 정상이고, 뺐죠? 자, 전원 넣으면은 네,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원하는 자신만의 이제
Listen, you too special to get overlooked. If you were first class, you'd get overbooked. Don't let them take away your shine, girl, you got me shook. Cause I can see the way you grind, that's a good look. She said she like my tattoos, I said I like them too. Do you got any tats? She said, yeah, I got a few. Then she pulls her pants down and says, this one's brand new, tell me what you think. I said, mm, that's a good view. Goddamn, pearly white teeth, put your money where your mouth at. She look like a filter from the bitches on the Snapchat. Got the type of booty that you hittin', it gon' bounce back. Only word designer can't pronounce that. Ooh, shawty, I like everything you do, so sexy. Running up that check, I'm finna score like Messi. Yeah, my room clean, but we about to make it messy. You sweeter than some Nestle, I love it when you next to me. People play games, but I swear you never tested me. You say you invested, I love how you invest in me. Even with your clothes off, shawty, you the best for me. Know you want the best for me. So which motherfucker here gets you hot?
You.
The last motherfucker hit the spot.
You.
And I don't plan on stopping with you anytime soon, so we could let the neighbors call the cops. Cops.